안녕하세요, 현명한 도씨입니다. 오늘 준비한 상품은 풀무원에서 나온 메밀 들기름 막국수입니다. 어, 저 이번에 나온 메밀 비빔면 굉장히 맛있게 먹었거든요. 근데 들기름 메밀 막국수도 나왔다길래 바로 한번 구매해 봤습니다. 이마트에서 샀고요. 한 봉지 네 개 잎 들어있는 거 사천구백팔십 원에 구매했습니다. 어, 개당 천이백오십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역시 자연 건면을 썼고 건면 써서 그런지 칼로리도 굉장히 낮습니다. 개당 삼백오십오 칼로리 가지고 있고요. 라면치고는 엄청 낮은 칼로리인데 굉장히 어, 만족스럽네요. 그거는. <laughs> 뭐 천이백오십 원, 뭐 요즘 라면 가격 다 이 정도 하니깐요. 지금 어제 어, 술을 좀 많이 마셔가지고 목소리가 굉장히 다운돼 있는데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간단하게 두 개만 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준비해 봤습니다. 음, 어, 너무 고소한 냄새가 나고요. 역시 이것 또한 볶음 메밀 그 가루가 있습니다. 이 김과 함께 간장 소스가 조금 작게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양 자체가 이게 충분히 맛을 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긴 드는데 어, 한번 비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야 이거. 고명이 김가루랑 이 볶음 메밀 고, 고명이 생각보다 엄청 많네요. 잘 비벼줘서 음, 냄새가 진짜 고소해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제가 메밀 비빔면도 엄청 맛있게 먹었거든요. 그 친구랑 진짜 딱 다른 매력에 엄청 맛있는 맛. 약간 슴슴한 것 같기도 하지만 충분히 음, 그 향 자체가 잘 느껴지고요. 들기름의 향이랑 고소한 맛이 어, 굉장히 좋습니다. 음. <clears throat> 근데 간 자체가 조금 부족한 거는 확실히 조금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 슴슴한 맛조차도 어, 맛있게 느껴지는 음, 그런 풍미가 있기 때문에 음, 음.
가끔 고소한 거 먹고 싶으면 딱 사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기름 맛도 너무 좋고 안 자극적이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잘 먹었습니다. 자, 오늘 풀무원에서 나온 메밀 들기름 막국수 한번 먹어봤습니다. 천이백오십 원? 딱 그 정도 값어치 하는 것 같고요. 어, 메밀향, 그 다음 고소한 이 들기름의 향, 그 다음에 간장 이 풍, 풍미까지 해가지고 어, 이 세 가지 조합이 굉장히 잘 어우러졌고요. 약간 좀 슴슴한 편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간이 조금 약하긴 한데 그게 뭐 문제가 되는 정도의 간이 약함이 아니라 원래 이런 식으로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의 슴슴함이 좀 있는데 어, 저는 이것도 굉장히 좋았어요. 요즘 자극적인 그 이런 라면 이 새콤달콤 이게 팍팍팍 쏘아대는 그런 맛보다 좀 슴슴해서 오히려 좀 더 부담 없이 어, 즐길 수 있었던 제품인 것 같습니다. 어, 이 친구 여름에 한번 사 드셔보시는 것도 저는 어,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